그래도 안 하고 나면 못 알아봐요. <laughs> 이렇게 before after가 확실해서 예, 못 알아보세요. 그리고 설마 제가 한 번은 자전거를 타고 그 오사카 저 시내 한국 사람들 많이 가는 데 있어요.
예.
저희 신랑이랑 자전거를 타고 갔었거든요. 갔는데 어떤 분이 이제 알아보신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정성이 아이가 맞다 아니다 뭐 지네들끼리 막 싸워요. 나 이렇게 자전거 타고 가는데 그 옆에 있던 사람이
형 아니에요? 말투가 형인데요? 형인데?
아, 말투가 많이 들어봤는데 제 말투랑 비슷해요.
예. 예, 네, 예.
예.
옆에 있던 분이 치면서 야 연예인이 자전거 타는 거 봤나? 막 이러는 거예요. 아니다 아니다 막 이러시는 거예요. 설마 저라고 상상을 못 하세요.
다음으로 말이죠. 도발적인 매력의 싱어송라이터에서 영화배우로 변신한 윤아, 윤아, 윤아.
유나 예.
윤아 씨가 두 글자니까 윤아, 윤아, 윤아.
예. 뭐 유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.
예. 자, 영화배우로 변신한 윤아.
자, 영화배우로 변신한 윤아! 요번에 이제 그 처음으로 그러면 영화를 찍으신 거예요?
예.
네, 국내에선 처음 영화를 찍었습니다.
정성현 씨랑 같이 작품을 하셨다는 거죠?
네.
예.
예, 재밌게 잘 촬영하셨습니까?
네, 너무 재밌게 촬영했고요. 오디션 낙방 전문 가수로. 네, 호프집에서 노래하는.
윤아 씨의 실력으로 오디션을 낙방하는 역할을 맡는다고요?
아, 근데 제가 굉장히 오디션에 낙방했던 적이 많아서 한 20번 정도 오디션에서 탈락을 했었어요.
예.
아니, 영화상의 내용 말고 실제 윤아 씨가 20번이나 탈락을 했다는 겁니까?
네. 네, 되게.
20번이요?
20번이나?
네. <laughs>
아니, 심사위원이 상대방이 <laughs> 얼마나 감이 없으면, 아, 윤아 씨를.
아니, 저 요새 외국어 배우시는데 한국어부터 좀 다시 일단 좀 하시고.
예.
너무.
그렇지, 심사위원이 얼마나 감이 없으면은 이렇게 실력파 가수 윤아 씨를 20번이나 이렇게 탈락을 시켰을까요?
그렇죠, 감이 없던 거죠, 이거.
오디션이 보다 보면은 정말 붙을 것 같은 오디션이 있잖아요.
감이 있죠.
감이 없죠?
네, 딱 한 번 있었는데 거기서 이제 저를 탈락시켰던 분이 이 자리에 계세요.
왜?
그래서 <laughs>
이 자리에?
문슈가님, <laughs> 문희준 선배님이신데요. 제가 정말 너무나도 팬이었고요.
예.
그것도 SBS에서 했던 프로그램이었어요. 그래서 세계의 대결이라는.
어?
네.
윤아 씨가 거기 나왔었어요?
네.
어떤 오디션이었나요, 그게?
어떤 오디션이었길래?
아, 기억이 진짜 안 나는데? 혜준이
이제 겨우 이미지 좋아지려고 그러는데.
근데 저 프로그램에 은혁 씨가 또 출연을 해서 그 당시에 은혁 씨가 뽑혔었거든요.
아, 은혁 씨가 저희 팀이었던 건 기억이 나요.
네.
그러니까 저희 팀에요. 뭐 트랙스 멤버도 있었고요.
네.
네.
그리고 슈퍼주니어 성민 씨도 저희 팀이었고.
성민 씨. 예. 맞습니다.
그러니까 제가 발탁을 한 거죠. 뽑은 친구들이에요.
예. 그럼 대화도 나누셨어요?
네, 대화를 잠깐 나눴었어요. 그 오디션 보는 동안에.
뭐라고 그러던가요?
뭐 기분 좋을 때도 노래 안 할 수 있어요? 뭐 이런 <laughs> 질문을 하셨던 거 기억이 나요.
그냥 질문이
그래서 이게 무슨 말인지 좀 이렇게 생각을 했었던
예, 저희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요.
문희준 씨한테 한번 물어보죠.
예.
뭘 물어봅니까? 보면 되죠.
예.
화면 한 개 만나보시죠.
어? 아, 진짜요?
대체 무슨 일을 하건데 사랑하지 않고 살아가 쉬었다가 어떨 수냐.
저 때부터 잘하셨네요.
집에서 오늘 오디션 보는 거 알아요?
예, 알아요. 엄마가 이번이 마지막이라고요.
마지막이요?
이번
이번이 마지막이야.
<laughs>
기분 나쁠 때도 무대에서 기분 좋게 노래 부를 수 있어요?
당연하죠. 그거는 정말 당연하죠. <laughs>
그럼 기분 좋을 때 노래 안 할 수도 있어요?
그건 힘들겠어요. <laughs>
야, 여기.
보니까 기억이 나요. 하얀 빵모자를 쓴 친구가 있었는데 진짜 저 사람은 나중에 노래도 하고 영화도 찍겠다는 느낌이 있었어요. 굉장히 재능이 보였어요. 예.
저 질문의 의도는 뭡니까? 무슨 의도를 가지고 질문하신 겁니까?
제가 봐도 이해가 안 가는 질문이에요. 어떻게 해서 만들어내도 이해가 안 갑니다.
본인이 기분 나쁠 때도 행복한 노래를 부를 수 있습니까?
전 지금 기분이 되게 나쁜데 강심장에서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. 저 기분이 굉장히 안 좋아요. 왜냐면은 같은 고정인 우리 영철 형이 너무 빵빵 터지니까 기분이 안 좋아요.
아니, 그러면 가수가 실제로 된 후에 문희준 씨.
네.